허동식 시인의 시 시와 함께 열여덟 번째입니다. 우리 어머니 친구. 우리 어머니 친구는 예술인. 웃기기도 잘하고 울리기도 잘하는 재주꾼. 그런데 어느 날 방문을 걸어 잠근 채 기척도 없단다. 어디가 어떻게 아픈 것인지 말을 못한 벙어리가 됐단다. 넋이 나간 우리 어머니 전화하여 하신 말씀, 애비야, 새 친구도 내 맘에 쏙 들었으면 좋겠다. 그 친구 텔레비전. 가족. 티없이 맑은 웃음, 따스한 정, 봄 같은 계절이지요. 씨를 뿌려 싹을 틔우고 무성한 숲으로 그늘을 만들고 비가 오면 우산이 되어주지요. 때론 아낌없는 관심도 말의 상처를 주고받아 언성을 높여 싸우지만 잠시만 떨어져 있어도 그리움이 사무쳐 사랑의 울타리를 만들고 하늘이 맺어준 인연의 끈을 붙잡고 한 밭을 일구며 살지요. 성묘길. 꼬불탕길 숲을 헤치며 아버지 손잡고 따라가던 길. 저 고개만 넘으면 된다. 어린 나를 앞세우고 가던 길. 지금은 신장로가 났어도 아버지가 먼저 닦아놓은 그 길. 형제 자매, 아들, 딸, 걸음걸음 이어지니 이 길만은 잊지 말라던 그 말씀 귓전을 맴돌고 있다. 영혼의 꽃, 깊은 내면에 다시 피어나고 침묵의 눈빛, 가슴 뜨겁게 그리움 쌓인다. 그날이 오면 세월호 참사 삼 주기. 피지 않은 꽃을 수많이 앗아가고도 파도만 철썩이는 매정한 바다여. 그토록 애원하고 절규하던 통곡소리 잊었는가. 아직도 마르지 않은 눈물, 아프고 지친 마음 차라리 꿈이었으면 깨어나지 않아도 될 것을. 가슴 가슴마다 그리움 남아 그날이 오면 영혼의 뜰에 내 가슴에 불꽃처럼 일렁인다. 메아리가 된 아득한 기억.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력히 밝을 때마다 지상의 초침소리 마음을 다리는데 흐르는 것이 어디 세월뿐이던가요. 살아온 날들을 돌이켜보면 가만히 숨죽여 살아도 세속에 불타는 것들은 맑은 영혼을 사로잡는데 그 무엇을 채울 일념은 하늘 밑만 서성인다. 잠시 뒤에 일어날 일 생각하면 조용히 방황을 내려놓지만 내 안의 내가 그대로라 정작 영혼을 구할 마음 하나 얻지 못하고 사원 하나 짓지 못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실패에서도 새로운 기쁨을 주기 위해 다시 올 생명, 영생을 약속한다.